이게 뷔페식, 야채를 이렇게 뷔페식으로 원하는 만큼 뭐 이렇게 먹을 수 있는데도 괜찮은데 여기는 준비된 야채 샐러드를 이렇게 그냥 주거든요. 접시도 크고 뭐 이것저것 뭐 골고루 다 이렇게 잘 담겨 있어 가지고 웬만한 야채 샐러드 뷔페 있는 데보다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. 저는 이렇게 야채 이렇게 생으로 먹는 걸 좋아해 가지고 야채를 좀 많이 좀 담았으면 좋겠는데 용기 자체를 좀 작게 제공하는 데가 많아 가지고, 근데 여기는 뭐 뷔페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접시 큰 데다 이렇게 주니까 이게 제일 괜찮은 것 같고, 여기 제일 특징적인 메뉴가 이거 El Plato Paceño? 이게 아마 이름부터가 paceño니까 라파스식 그런 전통 메뉴인가 봐요. 뭐 이렇게 치즈 큰 거 한 덩어리에 뭐 완두콩, 뭐 찐 거, 뭐 감자, 옥수수 뭐 이렇게 해갖고 주는데 여기서 가장 이제 눈에 띄는 메뉴여가지고 한번 시켜봤는데 되게 괜찮아요. Paceño니까 라파스나 이런 데서도 뭐 쉽게 뭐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이제 예상이 되는데, 뭐 라파스나 뭐 이런 데 가면은 한번 먹어보는 것도 이렇게 괜찮을 것 같아요. 어제 저녁을 좀 과하게 먹었더니 지금까지도 소화가 그렇게 완벽하게 안 된 것 같은데 이렇게 야채 듬뿍 하고 이렇게 먹으려니까 야, 이거 다 먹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이거. 아, 먹는다고 먹었는데 결국 이거 다 못 먹네요 이거. 너무 배불러요. 남은 거 이거 뭐 싸가든가 해야지.